편입 시작엔 편입N.
전에도 계속 계속 얘기했던 건데 이제 앞으로 어떤 걸 먼저 풀어야 되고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줄게. 기출문제 앞으로 어떻게 뭐부터 풀어야 되고 뭐 어떤 걸 먼저 풀어야 되고 각 대학별로 어떤 특징이 좀 있는지 간단하게 나중에 이제 뭐 이제 배치 상담할 때도 막 이런 식으로 다 얘기를 해줄 거고 점수 때도 좀 알려줄 거야. 근데 지금 하는 건 거의 이제 인문계 기준이고 여기다 내가 자연계도 계속 가미를 해줄게. 일단 합격률을 계속 높여야 되는 거잖아. 우리가 공부하는 것 자체가, 그치? 누가 합격, 불합격 이건 없어. 야, 너는 합격, 불합격 없는 거잖아. 그치? 그 합격률 앞으로 계속해서 올리는 건데 일단은 기출문제는 일단 희망대학부터, 희망대학. 근데 우리가 보통 원서 쓸 대학들인데 뭐 개인마다 차이는 있겠지만은 보통 10군데에서 한 13군데는 쓸 거야 아마. 보통 전문대 출신이나 지방대 출신, 학점은행제 출신인 친구들은 한 뭐 10군데 이상은 보통 쓸 거야. 쓸 거고, 그 다음에 그런 것도 있어. 아, 나는 정말 여기 가고 싶은 대학 있잖아. 그치? 그런 학교들은 무조건 쓰는 거야. 나는 이화여대 정말 가고 싶어서 어렸을 때부터. 그럼 쓰는 거야. 상관없는 거야, 그거는. 왜냐면은 간혹 가다가 이제 뭐 운이 좋아서 합격하는 친구들이 의외로 많어. 매년 한두 명씩은 나와. 그래서 인문계 같은 경우에는 일단 최근 5개년에서 7개년, 자연계는 아마 3개년만 풀어도 그 이상은 못 풀 거야. 자연계 친구들은 수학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학원에서는 이제 9월 달부터 2019년, 아, 2020년 기출문제집이 나올 거고, 영어 10월 달에는 2021, 그다음에 11월 달에는 2022 기출문제집이 나올 거야. 나올 거고, 그 이전 거는 우리가 이제 신청해가지고 따로 우리가 프린트를 해줄 거야. 무료가 아니라 유료로 할 거, 유료로 하는 거, 유료로. 알겠지? 그 다음에 일단 비슷한 유형 대학들도 당연히 풀어야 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국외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전체적인 연습용으로 좀 푸는 거고, 세종대 같은 경우는 문법 문제가 30문제 나오는 거니까 문법 문제 풀이 연습용으로. 그 다음에 인하대 같은 경우에는 100% 독해형이거든. 보통 한 지문에 한 문제, 두 문제가 딸리는 거기 때문에 뭐 중위권, 대학용으로 그냥 공부하듯이 푼다고 생각하면 돼. 공부하듯이 이렇게 풀면 되고, 그다음에 기출문제 풀 때 기본적으로 준비물, 일단 OMR 카드는 학원 내에 우리가 배치를 해둘 거야. 복사본으로 배치를 할 거니까, 기출문제 풀 때 뭐 어떤 데는 뭐 5분, 10분 남겨서 풀어라 이렇게 얘기하는 데도 있는데, 그러지 말고 OMR 카드 작성해가지고 그것까지 같이 항상 시간 연습을 해야 돼. 그리고 OMR 카드 작성하는 이유는 우리가 나중에 뭐 채점 방식도 있겠지만은 의외로 실수 많이 해, 너희들. 시험장 가면 실수 많이 할 거고 의외로 밀려 쓰는 애들도 많어. 그리고 5분 남겼을 때 틀리잖아. 그럼 바꿔준단 말이야. 엄청 떨리겠지. 근데 시험 망하는 거야, 그럴 때. 그리고 OMR 카드 바꿔주지 않는 대학들도 있어. 그러니까 그런 거 연습한다고 생각하면 돼. 그리고 학원처럼 뭐 5분 남아서 10분 남아서 이거를 간혹가다 안 해주는 학교들도 있어. 그러니까 OMR 카드 꼭 작성하고, 마스크는 일단 KF94 쓰고, 시험 볼 때만, 기출문제 풀 때는. 여기 다 갖다 놨잖아. 그치? 엄청 많잖아. 써. Dental 마스크 안 돼. 왜냐면 시험장 갔을 때는 일단 KF94를 가지고 오라고 그래. 학교에서 자체적으로. 다 가져오라고 그러고, 그다음에 아날로그 시계, 초시계. 그러니까 시험 볼 때는 진짜 시험처럼 봐야 되는 거니까 초시계. 그러니까 학교 측에서는 스톱워치도 안 된다. 스톱워치 안 되니까 초시계 하나 구입 좀 해, 미리. 알겠지? 미리 좀 싼 걸로 해, 싼 걸로. 그리고 나중에 시험장 갔을 때도 초시계 가져가야 돼. 혹시 몰라서. 시계가 앞에 없을 수도 있단 말이야. 가져가야 되고, 그 앞에 또 할머니도 와서 많이 팔거든? 되게 비싸. 한 15,000원, 2만 원 받을 거야. 말도 안 되는 거. 괜히 또 사지 말고. 그다음에 컴퓨터 사인펜은 학원에서 주잖아요. 그치? 학원에서 주는 거니까 그거 사용하면 되고, 학교 가게 되면은 시험장 가면은 학교에서 컴퓨터 사인펜을 줘, 무료로. 이제 그거 모으는 재미도 있을 거야. 그게 이제 뭐 8만 원짜리가 될지 합격이 될지는 모르는 거고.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예요. 자신감. 그러니까 학교 레벨이 높다고 해가지고 절대로 쫄면 안 돼. 겁먹으면 안 돼. 그러니까 학교 레벨이 높다고 해서 무조건 어려운 문제가 아니라, 그리고 반대로 학교 레벨이 낮다고 해가지고 시험 문제가 쉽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 일단 모든 문제를 풀 때는 자신감 가지고 풀어야 돼. 그러니까 내 답이 정답이라는 생각으로 풀어야 돼. 이런 자신감도 없이는 시험 못 봐. 계속 고치잖아. 계속 고치니까 맨날 틀리잖아. 고쳐서 틀려서 어떻게 맨날 이러잖아, 너희들이. 그러니까 고치지 말고 일단 자신감 가지고 풀어야 돼. 자신감 가지고. 그리고 이건 똑같아. 항상 시험지를 보면은 매년 유형이 바뀌는 대학들이 있단 말이야. 그 대표적인 대학이 서강대야. 서강대. 동국대도 최근에 이제 영어 시험이 부활을 했는데 살짝 바뀌기는 형태고. 그리고 이제 보통 거의 변하지는 않아. 변하지 않으니까 유형 파악해가지고 파트별 문항수 확인하고, 파트별 문항수 확인하면서 뭐 해야 돼? 아, 내가 1번부터 5번까지는 몇 분 안에 풀고, 뭐 6번부터 11번까지는 몇 분 안에 풀고, 아니면은 독해 먼저 풀게 되면은 독해를 내가 몇 분 안에 풀고 나머지 거 풀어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야 돼. 알겠지? 무지성으로 풀면 안 돼. 계산하면서 풀어야 돼. 안 그러면 시간이 모자라가지고 못 푸는 거잖아.
그 다음에 항상 시험지 위에다가는 날짜 좀 적어. 날짜. 그 이유가 뭐냐면 너네 우리가 시험 보는 건 언제야? 12월이야. 1월이란 말이야. 그런데 우리가 9월 달에 풀었어. 그 점수가 12월 달까지 똑같이 가? 아니지. 그 사이에 너희들의 발전 가능성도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날짜도 적어야지 나중에 배치 상담이랑 이런 거 할 때, 아, 만약에 9월 달에 푼 게 60점이야. 그 60점이 끝까지 가는 거 아니잖아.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확인할 수가 있어야 되는 거야. 수학도 마찬가지고 영어도 마찬가지고 항상 날짜 적어야 돼. 날짜. 날짜 적고, 일단 시험 시작해가지고 OMR 카드 마킹하고 OMR 카드 채점하고 점수 확인하고, 우리 항상 하는 식으로. 우리 하는 식으로 하면 돼, 이거는. 그 다음에 틀린 문제 다시 풀고 시험지 재채점해가지고 점수 확인하고, 다시 채점할 때는 세모 X로 나눈다고 그랬잖아. 그치? 세모 X. 이런 식으로 채점, 그러니까 점수가 총 두 개가 나와야 되는 거지. 두 가지. 그래서 전에도 얘기했잖아. 처음 1차 점수가 50점인데 다시 푸니까 70점 또는 60점인데 뭐 80점 이런 식으로 보통 많이 올라가잖아. 이 갭을 줄이는 게 우리 목표라고. 앞으로. 실수하는 거잖아. 이거 실수하는 거. 이거 누가 빨리 줄이느냐 그 싸움이야 지금. 근데 가만히 너네가 보면은 거의 다 실수야. 아는데, 아 이거 맞다 아는데 이런 거잖아. 그치? 그리고 둘 중에 하나 골랐는데 맨날 틀리는 거. 이게 제일 많지. 두 개는 지었는데 둘 중에 하나 고르는 거. 혹시 함정에 빠지는 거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 갭을 줄여야 돼. 처음부터 이 점수가 나오면 좋은 거고. 이걸 계속 줄여서 이 점수가 나올 수 있도록 만들어야 돼. 11월 달, 12월 달에는. 그래서 나중에 기출 풀 때는 이 점수가 좀 많이 보여야 돼. 7자, 8자가. 첫 점수가. 그 합격 가능성이 그러면 그 학교는 굉장히 높아지는 거야. 합격 가능성이. 근데도 희한하게도 이 점수 나왔는데도 붙는 친구들도 있는 거야. 왜? 시험장 가서도 점수가 오르니까. 그 친구도 다 계속 많이 봐갖고. 그 다음에 시간 배분 아까 얘기한 것처럼 파트별로 어떻게 내가 풀어야 될지 항상 정리를 해야 돼. 최근에 우리가 한국에 대해 풀어봤지. 시간 엄청 모자르지. 그런 거야. 그러니까 내가 1번부터, 그러니까 독해 전까지 내가 몇 분 안에 풀어야지 이 문제를 풀 수 있겠구나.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시간이 부족한 대학의 대표적인 게 중앙대학, 문과 기준으로 중앙대. 시간 엄청 모자랄 거야. 그 다음에 자연계 같은 경우는 영수, 지금 영수 같이 보는 대학들 있잖아. 배분 잘해야 돼. 건대 같은 경우는 60분에 40문항 푸는 거야. 근데 단국대 같은 경우는 시간 엄청 많이 줄 거야. 그런 학교는 상관이 없는데, 그러니까 시간이 적게 나오는 학교들은 항상 신경을 써야 되지. 그래서 우리는 그 연습을 하고 있는 거고, 조간 모의평가로. 실수 항상 확인하고.
이게 제일 중요해. 실수 확인하는 거. 그 다음에 맞출 수 있는 문제를 확인하고, 그 다음에 X 표시가 있을 거 아니야. X 표시. 틀린 거 다시 풀었는데 해설지 봐도 모르면 일단 버려. 그거 지금 하지 마. 괜히 이거 자꾸 늘어지지 마. 이해하려고도 하지 마. 그냥 이거는 버려. 근데 지금 안 되는 거야. 근데 나중에 11월 달, 12월 달은 다시 봐야 되겠지. 이거 괜히 잡고 있어봤자 더 힘들어. 근데 이거는 독해 기준이야. 독해. 논리랑 독해 기준. 당연히 문법하고 어휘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문법 같은 경우는 어법으로 보는 문제가 있어. 어법. 얘는 처음 보는 동사인데 얘는 자동사라서 전치사 써야 돼. 이런 것들 있잖아. 뭐 숙어 같은 거. 그런 거는 그냥 그 자리에서 외운다고 생각하면 돼. 근데 독해 같은 경우에는 이 X 표시 문제들은 지금 힘든 거야, 나한테. 이해도 안 되고 일단 이런 건 버리는 거야. 그 우리가 기출 풀다 보면은 너희들이 다 완벽하게 해석하고 이해해서 푸는 문제도 있지만 아닌 문제도 있지. 맞추는 경우가. 시험장 가서도 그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모든 문제 다 완벽하게 해석하고 이해하려고나 할 필요가 없어. 맞추는 게 중요한 거야. 아, 내가 이 토대로 맞췄다. 이게 훨씬 더 중요한 거야. 그 다음에 항상 기출문제 나중에 점수표 줄 거니까 점수표에다 점수를 너희가 따로 정리를 해놔야 돼. 첫 점수, 두 번째 점수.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날짜 따로 적어놔야 돼. 그래야지 내가 알지. 너네도 알 거 아니야. 내가 제일 싫어하는 친구들이 누구냐면은 자기 점수 모르는 친구들. 기출문제 풀었는데 자기 점수도 몰라. 뭐 어떻게 해, 내가. 그렇잖아. 자기 점수는 알고 있어야 돼. 나중에 이제 12월 달에 배치 상담할 때, 아, 저 카톨릭 때 원서 접수 해야 되는데 와서 이제 어디 써야 되는데 이 점수가 없어. 그냥 다시 빠꾸야. 기출문제 두 개는 풀어와야 돼. 이해됐어? 그러니까 안 풀면은 자기 손해야. 기출문제 안 풀면은. 아마 자연계 친구들은 지금 학원에서 푸는 것만 해도 충분할 거고, 나중에 기출문제 나오면은 그때 풀어도 돼. 수학이 지금 있으니까. 이해됐지, 이거는 그림표. 네, 제발 전에도 얘기한 것처럼 우리 성대 간 친구가 이런 식으로 자기만의 반성 했다라는 거 전에도 보여줬잖아, 그치? 전에 보여준 거 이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점수가 잘 나왔을 때가 있어, 의외로. 그 기분도 항상 머릿속에 저장을 해놓던 거 좀 적어놔야 되고, 쉽게 풀었는데 의외로 점수가 안 나오는 학교들이 있을 거야. 그 해가, 그 시험지가. 그럼 그런 것도 느낌을 적어야 돼. 그래서 잘 나왔을 때. 근데 희한하게도 내가 정말 잘 풀었다고 쉽게 풀었는데 점수가 안 나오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아. 그거는 뭐야? 낚인 거야, 그냥. 출제자의 의도에 낚인 거야. 함정복에 다 빠진 거야, 그런 것들이. 근데 그냥 덤덤하게 풀었는데 점수가 잘 나오는 경우가 훨씬 더 많을 거야. 그 느낌을 알아야 돼. 덤덤하게 풀었을 때 점수가 잘 나왔을 때. 희한하게도 보통 다 그러더라고. 예전 학생들도 다 보면은.
그 다음에 최대한 오답 빨리 정리하고 그날에 그날 미루지 마. 미루면 안 하게 돼. 당연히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동그라미는 정확하게 푼 거는 할 필요 없어. 세모 제도에서 맞췄잖아. 정답 확인해서 이 외도가 맞아. 그럼 할 필요 없어. 이런 거는. 근데 X 중에서 내가 필요한 것만 하라고. 이러면은 1시간에서 1시간 반 하면 끝내. 근데 이거 기출문제 리뷰하고 오답하는데 2시간 넘어가면은 이건 답 안 나오는 거야. 딴 공부하는 거야. 잘못 공부하는 거야. 막 독해할 때 독해 지문 있으면 막 모든 문장 분석하고 해설지랑 독해 기준으로 해설지에 있는 해석이랑 영어 지문 일일이 다 비교하면 안 돼. 이거 제일 안 좋은 습관이야. 일일이 비교하는 거. 그럴 거면은 아예 해석이라도 좀 제대로 두 번, 세 번이라도 읽어. 해석이라도. 해석을 읽는 이유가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항공대, 작년 항공대 같은 경우에는 그 전에 나왔던 지문이 똑같이 나왔어. 네, 성대 같은 경우에도 똑같은 지문이 똑같이 나왔는데 문제만 바뀌었어. 근데 국민대에서는 한국에 대해서 나왔던 지문이 똑같이 나왔어, 문제 자체가. 그래서 그거를 제대로 풀고 이해했던 친구들은 그냥 다 맞추고 다음 문제 넘어가는 거야. 시간 아끼는 거잖아. 그러니까 기출문제 풀면 너네도 느끼잖아. 쉬우면은 빨리, 그러니까 맞출 수 있는 문제 바로 나오면 다 체크하면 기분 좋잖아. 그런 식으로 넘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해석이라도 두 번, 세 번씩 봐. 이런 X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시간 많이 걸리면은 조교들이나 나나 물어봐. 알겠지? 뭐 줄여야 되는지 물어봐야 돼. 이게 제일 중요해. 오답 빨리 하는 거. 오답 빨리 하는 거. 여기서부터 이제 차이가 나는 거. 오답을 길게 하면 길게 할수록. 예를 들어서 한 친구는, A 친구는 기출문제 풀고 오답까지 하는데 90분이 걸렸어. 근데 B라는 친구는 다 했는데 150분이 걸렸다고 칠게. 그러니까 90분 동안 이 친구는 하는 거겠지. 예를 들면은 차이가 60분이야. 60분이면 이 친구는 그 60분 동안 뭐 할 수 있어? 또 기출문제 하나 더 풀 수 있는 거야. 거기서 계속 차이가 나는 거야. 그 다음에 한 번 풀고 한 번 오답하고 나서 끝내는 거 아니야. 두 번, 세 번씩은 더 봐야 돼. 특히 점수가 낮은 친구들, 평균 이하인 친구들, 평균 가까운 친구들은 다시 풀어야 돼. 주말에 한 번 더. 세모랑 X는 다시 한 번 더 봐야 돼. 특히 한 번 풀고 끝내고 한 번 풀고 오답하고 하면은 이거 도움 하나도 안 돼. 그냥 기출문제 푼 거에 그냥 만족하는 거야. 이게 제일 안 좋은 거야. 풀고 또 풀고 또 풀어야 돼. 두 번, 세 번씩 풀고 기출문제 항상 모아놔야 돼. 나중에 또 봐야 되는 거니까.
틀린 문제 위주로 다시 한번 또 봐야 된다. 그 다음에 기출문제 풀이할 때 하면 안 되는 거 제발 한 방에 풀어. 딱 기출문제 잡았으면 한 방에 풀어. 중간 화장실 어떻게 가, 시험장에서. 커피 마시러 가, 어떤 애는. 어떤 애는 전화를 받아, 기출문제 풀 때. 안 돼, 그거. 시험장에서 그럴까? 똑같이 해야 돼, 똑같이. 뭐 10문제 풀고 잠깐 쉬고 10문제 풀고 담배 피고 오고 10문제 풀고 커피 마시고 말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한 방에 풀 때 1번부터 40번까지 문제면 쭉 풀어야 돼. 90분짜리 시험은 90분 최대한 활용해가지고 풀어야지. 그다음에 스터디는 웬만하면 하지 마. 알겠지? 스터디는. 혹시라도 하게 되면 1시간 내로 끝내. 1시간 내로. 나 스터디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 스터디를 하는 순간 그 문제만 가지고 하면 좋은데 보통 애들이 거기서 또 문제 막, 아, 힘들다 막 이런 게 많이 나와. 근데 거기서부터 그게 이제 30분, 30분 늘어지면은 원래 30분이면 끝날 거 1시간만 2시간 해가지고 아, 나는 또 스터디 했다라는 그런 게 있어. 또 생겨. 아, 오늘 다 공부했다. 이게 제일 안 좋아. 그러니까 되도록 기출문제 풀고 나서는 혼자 하는 게 최고야. 혼자 하는 게. 같이 푸는 거 뭐 상관없는데 웬만한 스터디는 하지 마. 그 다음에 동그라미는 좀 점수 작게 하고 점수 표기도 작게 해. 알겠지? 그다음에 시험 점수 잘 나왔다고 막 허세 부리지 말고 막, 야, 너 몇 점 나왔냐 이런 거 물어보지도 마. 옆 사람들. 점수 잘 나왔다고 해가지고 합격시켜주는 거 아니라고 그랬어. 기출문제 잘 푼다고 그래가지고. 시험장 가서 잘 풀어야지 합격하는 거야. 점수가 안 나왔다 해서 불합격이 아니라고 그랬잖아. 그 점수를 계속 올리는 게 중요한 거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막 85점이 나왔어. 막 동그라미 연락 크게 하고 뭐 책상에 올려놓고 막 밥 먹으러 가고 이러지는 마. 이게 제일 안 좋은 거야. 알겠지? 허세 부리는 거. 시험 점수 가지고. 절대로 하지 말고 점수 안 나왔다고 해가지고 막 또 하루 종일 또 인상 쓰고 슬퍼하고 이러지 말고. 그 학교, 그 해, 그 학교 시험이 나한테 안 맞는 거야. 그렇게 마음 편하게 생각해. 그리고 시험지 찍거나 버리지 말고. 나중에 다시 풀어야지. 아, 돈 있으면 다시 뭐 사면 되는 거고. 제발 좀 아껴. 문제 하나 한 문제 아껴서 잘 풀려고 노력을 해야 돼. 그리고 기출문제는 최대한 많이 풀어야 돼. 문과 기준이야, 이거는. 알겠지? 아마 자연계는 정말 가고 싶은 대학은 3개년, 5개년에서 3개년치는 풀어야 되는 거고, 그 외에는 문과는 최대한 많이 풀어야 돼. 많이 풀면 풀수록 좋아. 그냥 기출문제 푸는 거 자체가 뭐야? 공부야. 그 안에 문법 있고 독해 있고 어휘 있고 논리완성 있잖아. 그냥 그거 문제 푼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내 걸로 만드는 게 중요한 거야. 리뷰 해가지고.